안녕하세요. Lynking의 오늘은 뭐하지? 공람마술 세계승마선수권 대회에 나가기 위해 연습 1일차입니다. 한국에서 특별 선발된 선수들이 모였지요.
꼭지점이 몇 개야?
줄을 맞추고 여러가지 기술적인 표현을 선보입니다.
위에서 보면 무슨 모양이야? 전체적인 거 말고 위에서
줄도 한치의 흐트럼 없이 잘 맞추고 각도 맞춰서 미세한 부분까지 완벽하게 해내고 있네요. 발걸음도 똑같이 움직여야 하는데 제각각 아주 개성있는 모습들이 보이죠?
7개야? 꼭지점이 7개야?
막내 코치와 제가 선두에 서서 리드를 엄청 잘하고 있죠? 두 줄이 한 줄로 모여 하나가 된다는 퍼포먼스예요.
면이 모두 사각형이 몇 개냐?
누구 하나 실수 없이 잘하고 있죠?
상자 모양.
자, 보세요. 선두주자인 제가 방향을 잃었죠? 이것도 다 계획에 있는 작품이랍니다. 오른쪽으로 가야 하는데 왼쪽으로 가려고 하고 Lynking은 참 멋있어. 평보와 속보를 오가며 현란한 실력을 보여주는 선수들. 코치님이 뭐라 하시든 말든 무대에 오른 선수들 마음대로 하는 거죠 뭐. 팀을 이루는 두 팀이 만나기로 했어요. 가운데에서. 만나면 얼음! 제자리에서 고개만 돌려 앞을 봐야 하는 건데 다들 잘났다고 막 움직이죠? 다 끝나고 인사를 하는데도 박수가 나오지 않아요. 왜일까요?
왜 박수 안 쳐, 여기? 박수!
유일하게 나홀로 박수 쳐주신 어른께 감사합니다. 아주 자랑스럽게 혼나고 있는 우리들. 관중들에게 멋진 옆태를 보여주는가 하면 팬들에게 보여주기식 한 바퀴 돌기까지. 어휴, 못해먹겠다. 이런 주작질. 억지 말을 하자니 참 부끄럽네요. 여러분 이해하시죠? 웃어보자고 지껄여본 Lynking이었습니다. 안녕.